왕복 2차로 국도에서 무리하게 중앙선을 침범해 추월하다 자전거를 타던 남성을 치어 사망하게 한 사고가 있었습니다. 오늘은 경기 연천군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교통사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중앙선을 넘나들며 역주행을 하던 차량이 자전거를 타던 남성을 치어 사망하게 한 사고인데요. 사고 경위와 유족의 입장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. 경기 연천군의 한적한 왕복 2차로 국도. 그날도 차량들이 줄지어 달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한 차량이 앞 차량들이 속도를 내지 않는 것이 답답했는지 중앙선을 넘더니 앞서 가던 차량 두 대를 추월합니다. 이 차량은 반대 차선에서 오는 차의 경적 소리에 그제야 차선으로 돌아오는데요. 잠시 후 또다시 중앙선을 넘더니 이번에는 역주행을 하며 앞차를 추월합니다. 그런데 반대편에서 자전거 대열이 도로 가장자리를 따라 달리고 있었습니다. 역주행 차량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추월을 시도하다가 결국 자전거 대열 중 도로 쪽으로 튕겨나온 50대 남성을 그대로 치고 맙니다. 안타깝게도 이 남성은 현장에서 운명을 달리했습니다. 사고 가해자는 50대 여성 운전자로 보험사 측은 피해자 유족들에게 자전거가 갑자기 도로로 튀어나온 점이 일부 과실이라며 8대2로 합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. 유족들은 사고 책임이 고인에게 있다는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유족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역주행을 하지 않았으면 그런 일이 애초에 일어날 수 없었어요. 앞에 자전거들이 속도가 느려지면 당연히 뒤따르던 자전거는 뒤로 밀리고 그 과정에서 튕겨나올 수 있었던 거죠. 그런데 이게 고인의 과실로 돌아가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. 유족들은 사고 당시 자전거 대열의 선두에서 역주행 차량을 보고 급히 속도를 줄였다고 설명합니다. 그러나 뒤따르던 고인이 앞 자전거와 접촉하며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. 이후 가해자 측은 형사합의에 나섰지만 개인 사정으로 합의금 지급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유족 측은 보험사와의 민사합의는 겨우 이루어졌으나 형사합의는 석 달 넘게 지지부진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. 한편 전문가들에 따르면 합의 없이 재판에 넘겨져도 운전자는 징역 1년 정도의 형량이 예상됩니다. 유족들은 이 형량이 너무 가볍다고 말합니다. 건강하시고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하시던 분이셨습니다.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었는데 징역 1년은 너무 약하지 않나요? 한문철 변호사는 실형을 피하고 싶다면 가해자 측은 성의를 가지고 형사합의에 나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또한 특히 시골길에서 절대 무리하게 추월하면 안 된다며 이번 사고의 문제점을 짚었습니다. 이번 사건은 도로에서의 무리한 추월이 얼마나 큰 비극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안타까운 사례입니다. 유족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위로받을 수 있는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이번 사건에 대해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
구독자 여러분들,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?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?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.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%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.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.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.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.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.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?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1분만 집중해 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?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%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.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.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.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-2453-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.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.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